그러면 공부를 잘하게 되는 뭐 다른 특징이 또 있을까요?
어, 약간 이렇게 현지 교사가 말하는 거라 좀 특이해 보일 수도 있는데 친구 관계가 좋은 애들이 성적이 올라요.
음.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왜요?
친구 관계가 초등은 정말 하루 종일 한 반에서 담임 선생님 아래에서 같이 생활하잖아요.
그렇죠.
친, 네, 합숙처럼 정말 거의 부모님보다 오래 볼 수도 있거든요.
합숙처럼. 음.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친구 관계가 안 좋으면 부정적인 영향을 계속 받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치동캐슬입니다. 오늘도요, 제 옆에는 손님이 한 분 계시죠? 이분은 현직 십 년차 초등학교 선생님이시고요. 일을 열심히 하셔서 기획재정부 이공삼공 자문단에도 발탁돼서 활동을 하시고 교육부 함께 학교의 지원교사이면서 유튜브 채널 라희쌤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라희쌤으로 더 많이 인사드리고 있는 초등교사 이승희입니다.
음. 선생님이 이제 십 년 차가 되셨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초등학생들을 정말 많이 보셨을 텐데, 저는 조금 더 큰 학생들, 이제 중등 과정이나 뭐 이런 친구들을 많이 볼 텐데, 현장에서 보실 때 이런 애들이 공부를 제일 잘 하더라 라고 하는 특징이 있을까요?
네. 네. 아, 잘 하게 되는 아이들의 특징을 말해도 되나요?
어, 네, 그럼요, 그럼요.
혹시? 네. 어, 이런 아이들이 점점 성적이 오른다 하는 아이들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첫 번째는 발표를 정말 열심히 해요. 발표를 잘하는 애들은 꼭 학년 말이 될 때 성적이 이만큼 올라가 있어요.
발표를 잘한다. 이게 실은 저희들이 경험하기 좀 어려운 환경이에요.
아, 네.
왜냐하면 저희들은 일단 수업을 하니까 그렇게 발표가 많지는 않거든요.
아, 네.
근데 발표를 잘하면 왜 공부를 잘해요?
이게 초등은 발표가 거의 반 이상이거든요.
아, 실제 수업이.
네, 왜냐하면 선생님이 설명식 수업을 하면 초등학생들은 다 그래서 거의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가 발표나 활동인데 설명은 요만큼 하고 이제 그걸로 활동을 하거든요.
음?
근데 그 발표 열심히 하고 활동 열심히 한 애들이 꼭 일 년이 끝날 때쯤 되면 진짜 이만큼 성적이 올라가 있어요. 그게 아무래도 발표를 열심히 한다는 건 선생님의 말을 유심히 듣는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야 발표를 하니까요.
네, 유심히 듣고 또 이게 엉뚱한 말을 하면 제지당하지만 그 적재적소에 맞게 말을 하면 선생님과 티키타카가 되면서 아이들이 더 내용을 쏙쏙 이해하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일 년이 딱 그게 쌓였을 때 성적이 이만큼 올라가 있는 비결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이 지도를 해보니 지금 성적도 중요하지만 발표를 잘하는 애들이 나중에 공부를 더 잘하게 되는 가능성이 높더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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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렇게 말하면 외향적인 애들이 그러면 오르는 거예요?
아, 그럴 수도 있겠네요.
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아요.
음, 음, 음.
왜냐면 어, 좀 내향적이어도 하려고 하는 애들이 있죠.
음? 네.
그러니까 하려고 하는 그 마음가짐이 있으면 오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중요한 건 내가 얼마나 적극적으로 이 수업에 참여, 참여하려고 하느냐.
음.
그게 되게 중요한 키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발표를 잘한다는 건 수업에 잘 참여를 한다는 거고 그런 애들의 성적이 오를 가능성이 높다.
네. 네, 초등은 진짜 그래요. 제가 중고등은 모르지만 초등은 그렇더라고요.
음. 그러면 공부를 잘하게 되는 뭐 다른 특징이 또 있을까요?
아, 약간 이렇게 현지 교사가 말하는 거라 좀 특이해 보일 수도 있는데 친구 관계가 좋은 애들이 성적이 올라요.
음. 와, 이거 진짜 신기하다. 왜요?
친구 관계가 초등은 정말 하루 종일 한 반에서 담임 선생님 아래에서 같이 생활하잖아요.
그렇죠.
친, 네, 합숙처럼 정말 거의 부모님보다 오래 볼 수도 있거든요.
합숙처럼. 음. 그쵸, 그쵸.
그러다 보니까 친구 관계가 안 좋으면 부정적인 영향을 계속 받아요. 네.
아, 공부가 문제가 아니라 공부를 할 수 있는 마음 상태에 이르기가 어려운 거군요.
네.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수업의 거의 오, 육십 퍼센트가 발표랑 활동이잖아요. 네, 친구 사이가 안 좋으면은 발표할 때도 애들이 이렇게 삥하게 쳐다보고 <laughs> 그리고 모둠 활동할 때도 약간 배제되고 뭐 이러니까 집중을 못 하는 거예요.
아,
저희는 설명식 수업이 아니라서 my way로 내 것만 하는 게 안 돼요, 초등은.
네, 네.
그냥 모든 게 상호작용이에요. 그래서 사이가 좋으면 애들이 막, 어, 너 잘한다. 막 이러면서 자아효능감도 올라가고 또 발표 같은 거 할 때도 애들이 더 박수도 더 세게 쳐줘요.
음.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애들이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하는 거랑 와, 쟤 잘한다 이러면서 이렇게 사이 좋아갖고 더 많이 응원받는 애들은 일 년이 지났을 때 다르더라고요.
아, 선생님 말씀을 들으니까 그냥 수업이랑 다르게 활동들이 많으니까 그런 영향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
네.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중고등이랑은 확실히 그 성격이 너무 달라서 초등에 맞는 공부 오르는 비결이 따로 있지 않나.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의외로 교우 관계가 높은 게 공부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
네.
그러면 이제 마지막 특징이 또 뭐가 있나요?
그리고 세 번째는 긴 글을 인내심 있게 잘 읽는 아이들.
음,
그러니까 독서를 잘하는 걸 수도 있고 문제 긴 것도 이렇게 좀 잘 참으면서 읽는 아이들이 성적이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네. 왜 그래요?
아이들이 생각보다 문제를 안 읽어요.
그쵸.
그러니까 수학 같은 것도 보면 몰라서 이렇게 틀리는 게 아니라 그냥 문제를 안 읽고 바로 가져와요. 선생님 이거 공식 넣어서 풀었는데 안 된다고. 근데 이게 문제를 보면은 공식을 넣기 전에 그 문제에 들어간 약간 꼬은 거 있잖아요.
음.
약간 함정 파놓은 거를 먼저 좀 이해를 해야 되는데 문제를 안 읽으니까 공식부터 넣고 답이 안 나오니까 저한테 바로 갖고 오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게 안 나오면 혼자 더 읽어보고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걸 안 하는 아이들의 경우 그냥 바로 모르겠어요 이러면서 가져오니까 그런 경우에는 자기도 막히니까 답답하고 또 초등학생들은 중고등에 비해서 참을성이 좀 더 떨어지잖아요.
음. 음.
발달 단계상.
음. 음.
그런 게 계속 반복되면 약간 포기하는 거죠. 아, 계속 했는데 막히네?
음.
재미없어. <laughs> 이렇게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문제 좀 길게 있어도 꾸준히 읽고 긴 호흡이어도 좀 참으면서 잘 읽는 아이들, 꼼꼼하게 단어 하나하나도 좀 캐치를 잘 하는 아이들이 공부를 잘하더라고요.
전 들으면서 생각을 한 게 요즘은 워낙 릴스나 쇼츠 같은 짧은 영상들이 인기잖아요.
네. 네. 네.
그것도 이, 이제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엄청 봐요. 네, 거기에 챌린지 춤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렇죠. 연예인들이 주는 거.
그런 것도 엄청 따라하고 정말 수업 시간 외에는 애들이 핸드폰으로 그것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긴 문장의 문제를 읽는 게 되게 어렵군요.
네, 점점 참을성이 부족해지는 것 같아서 저는 그래서 일부러 독서 시간을 만들어서 독서를 이렇게 사십 분 내내 하게 하고 막 그래요.
음,
이십 분부터는 베베 꼬거든요.
음.
그래도 읽게 해요, 저는. 일주일에 한 번은 꼭, 한 시간은 꼭 그렇게 하고 있어요.
저는 들으면 들을수록 이게 초등 현직 교사이기 때문에 만들 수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선생님은 선생님이니까 그런 아, 앞에서 말했던 공부를 잘하게 되는 이 세 가지 특징이 있잖아요.
네.
어떻게 하면 이런 것들이 잘 되는지 팁 같은 게 또 있을까요? 첫 번째가 우리가 발표를 잘하는 거였죠. 선생님은 어떻게 지도하세요?
저는 칭찬 샤워를 해줘요.
음. 아, 어, 음, 그런 걸로 해야 되는군요.
네. 그러니까 이게 칭찬 샤워라고 하면 중고등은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저희는 정말 숨만 쉬어도 칭찬을 해주는 <laughs> 식으로 진짜 존재 자체로 칭찬을 해주는 식으로 많이 해주거든요.
음. 예를 들면요.
어, 그냥 정말 손만 들었어도 칭찬해줘요. 어머 세상에 손을 들었네? 너무 예쁘다. 너무 훌륭하다.
음.
이런 식으로 계속 쏟아줘요. 그러면 애들이 기가 점점 살아요. 전 공부도 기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죠. 실제로 기세죠.
네, 기세라고 생각을 해서 저희 반 아이들은 제가 계속 기를 살려주다 보니까 긍정적으로 기가 살아서 발표를 처음에 진짜 한마디도 못 되던 애들도 한 여름쯤 되면은 막 발표하려고 자기가 나서고 그래요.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안 좋은 행동을 했을 때까지 기를 살려주거나 그런 건 아니고 잘못한 건 정확하게 찝지만 그 외에 정말 아이가 노력한 부분에 대해서는 아낌없이 진짜 칭찬을 쏟아줘요.
이건 어렵고. 음.
그러면 얘가 기가 살아요. 그러면서 막 열심히 해요.
아, 그거 되게 좋네요.
네.
저희 중등이나 고등을 할 때는 뭐 참고로 얘기 드리면 저는 칭찬을 많이 하지 않아요.
아,
근데 누가 봐도 잘했을 때 칭찬 한두 마디를 하는 게, 왜냐면 이 선생님이 아무 때나 칭찬을 하지 않기 때문에 거기서 받는 칭찬은 진짜인 거죠.
아, 아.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내가 생각할 때 납득이 될 때 얘기를 해줘요. 그게 되게 큰 거죠.
저, 네.
근데 초등은 좀 다르네요.
네, 그냥 아직 아기여가지고 그냥 웃기만 해도 어머 웃는 거 너무 이쁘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쵸, 그럴 수 있어요. 칭찬 샤워를 해주는 게 좋다. 그럼 두 번째 교우 관계는요? 그거는 선생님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어, 네. 교훈은 사실 이게 부모님들 중에 진짜 실제로 인기 많게 해주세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음.
인기를 좀 더 올려주세요. 막, 예, 그런 말씀도 예, 진짜 하세요.
어, 어려운 질문인데요.
사실 교훈은 진짜 선생님이 이 이 학년까지는 가능해요.
할 수 있는 게
이 학년까지는 그래도 선생님이 뭐 누구랑 좀 놀아봐, 아니면 누굴 좀 더 신경 써줘 보자, 이렇게 하면 애들이 네!
어떻게 해요? 음,
이런 게 있는데 한 삼 학년만 돼도 자기의 마음에 드는 <laughs> 애들이랑 놀지 선생님이 뭐 좀 더 놀아봐 해서 절대 안 놀아요.
음,
그래서 선생님이 해줄 수는 없지만 교우관계가 좋으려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음.
예쁘거나 잘생기거나 이런 거 진짜 하등의 예, 정말 그거 없고 중요한 거는 인품인 것 같아요.
이유가 없고. 음,
저희 반에서 재미로 한번 인기 투표를 했었거든요.
음,
얼마 전에.
음.
근데 일 등으로 남자 일 등, 여자 일 등으로 뽑힌 애들이 다 정말 착한 애들이었어요.
아, 착한데 재미가 있다고 평가를 받는군요.
어, 재미없어도 돼요.
아, 그게 핵심이 재미를 투표를 했지만 재미가 아니라 인기 투표 같은 느낌이군요.
네. 네, 그거를 한번 했었거든요. 우리 반에서 제일 좋은 애, 우리 반에서 제일, 아, 얘는 최고야 라고 하는 애를 뽑아보자.
어,
재미로 했어요, 그거를.
응, 응, 네.
학년 말이니까. 근데 일 등으로 뽑힌 애들이 진짜 법 없이도 살 아이들이 뽑혔어요.
아,
몰표로 뽑혔어요. 그래서 저는 항상 어머니들한테 인기가 많아지려면 아이의 인성교육을 잘 하시면서 아이가 좀 더 모범적이 되고 아이들을 서로 배려하고 서로 양보하면 된다.
음, 음, 음,
그렇게 말씀드리고 저는 항상 지금 십 년 차가 되면서 늘 그런 것만 봐왔어요. 정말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누구를 잘 하기보다는 자기의 인품으로 행동을 잘 하면 인기가 저절로 따라온다.
네, 중고등은 약간 예쁘면 인기 많고 이런 거 있지 않나요?
그럴 수 있죠.
<laughs> 근데 초등은 전혀 외모는 아니에요. 예, 성품이 진짜.
성품이 전부인 것 같아요. 음, 그죠.
그리고 예의 바른 거. 아이들이 옆에서 선생님한테 예의 없이 구는 거 너무 싫어해요.
아이들이 그런 걸 느껴요?
예, 아이들이 얘가 조금만 존댓말을 좀 덜 쓰거나, 그러니까 안 쓴 게 아니라 몰라서 존댓말을 못 쓸 때가 있어요, 아이들이.
음, 음, 네.
뭐 선생님이 너 뭐 하래.
이러면은 옆에서 선생님이 뭐 하라고 하셨어 라고 해야지 라고 지적을 하면서 이렇게 예의 없는 걸 되게 스트레스 받아 해요.
음, 음.
그리고 그런 애를 되게 무례하다고 생각하고 꺼려해요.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중요해요, 아이들은. 도덕적인 부분이.
음. 인기라는 게 의외네요.
네, 저희 초등은 좀 그런 게 세더라고요.
그럼 세 번째로 긴 근 있는 거는요?
긴 글은 요즘에 되게 핫한 표현인데 문해력이라고도 하잖아요.
음, 그쵸.
어떤 그 문장의 단어의 뜻을 잘 이해하고 그 문장에서 주제가 되는 거를 쏙 빼내는 그 능력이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도 책을 문해력으로 이번에 <laughs> 낸 게 아이들이 글을 이렇게 잘 토픽에 맞춰서 읽으면서 그 토픽에 맞는 주제를 뽑아내고 그 토픽에 쓰인 단어들의 정확한 뜻을 이해하는 것이 그거를 훈련으로 좀 계속적으로 연습하는 것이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근데 저도 좀 공감하는 게 저는 이제 중학교 일 차 방정식 활용을 하면 원가 정가 할인을 하잖아요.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 식을 써주면 문제를 풀어요.
아,
근데 원가에서 할인이랑 정가에서 할인을 이해를 못 하는 거예요. 원가에서 할인해주면 손해니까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 친구들이 수학을 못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못 읽어서 생기는 문제들이 꽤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정말 공식은 다 외우고 있어요.
음,
근데 그 문제 이해를 못해서 틀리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어, 문해력이 대단한 게 아니라 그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이 문제가 원하는 게 뭔지 아는 거, 그게 문해력이라고 생각하고 그거를 훈련을 잘한 아이들, 독서도 많이 하고 평소에 글을 좀 많이 읽는 아이들이 잘하는 것 같아요, 공부를.
음. 그래서 저는 추천을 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짧은 글이어도 토픽이 정해져 있는 거를 하루에 몇 개씩 해보는 그 루틴을 가져가는 게 굉장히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이제 실제로 신문을 와서 읽고 있는데 많이 못 읽어도 좋지만 아침에 오자마자 출근을 해서 신문을 봐서 기사 한두 개라도 읽는 습관을 들이는 것 자체가 나중에 쌓이는 거라서 그런 연습들이 학생들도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어, 네, 맞아요. 그래서 저는 초등학생들은 특히나 모방을 엄청 잘하잖아요.
음.
제가 글을 읽는 걸 많이 보여주려고요. 저희 이제 교탁에 가면 책 이십 권 정도가 이렇게 있거든요. 항상 선생님이 책을 좋아하고 많이 읽는구나. 그러면 그걸 아이들이 따라해요. 교사라는 직업은 항상 제가 모범을 보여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하면 아이들이 아, 책은 재밌는 거.
음.
책은 우리 선생님이 좋아하는 거. 내가 선생님을 좋아하니까 나는 책 읽는 것도 좋아. 이 로직으로 가거든요.
그래서 항상 어른도 약간 보여주는 것이 모범이 되는 것이 <laughs> 중요하지 않을까.
필요하다.
예.
오늘은 현직 초등학교 십 년차 교사시죠?
네.
그리고 다양한 활동을 많이 하는 라희쌤을 모시고 공부를 잘하는 초등학생의 특징에 대해서 봤는데요. 저는 제 예상과 다른 답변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 재밌었고요. 다음에 또 여러분들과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희는 대치동 캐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